1988년 8월 6일 출근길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군인들이 현직 기자에게 회칼을 휘둘렀습니다. 군사정권 비판 칼럼에 보복하려는 정보사령부 장성의 지시였습니다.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인 언론의 자유를 테러로 짓밟으려 했던 초유의 사건이었습니다. 고 오홍근 기자의 동생 형근 씨는 황상무 수석이 MBC 잘 들어라며 한 말에 귀를 의심했다고 합니다. 가족들은 국가폭력의 상처를 고스란히 안고 있습니다. 당시 법원은 사건의 배경을 군을 아끼는 충정의 그런 거라고 했습니다. 테러 가담 군인들은 선고유예로 풀어졌습니다. 그래서 황 수석의 발언은 억장이 무너지는 2차 가해였다고 합니다. 황 수석이 농담이라고 했지만 절대 MBC만을 향한 협박이 아닐 거라고 했습니다. 고 오홍근 기자의 형제들은 황상무 수석을 형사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